쏠리고 있습니다.
콜로라도에서 발생한 이번 영화관 총기 난사극으로 인해 이번 주말 엘에이 경찰국과 셰리프국이 큰 모임이 열리는 곳과 영화관 주변의 치안을 대폭 강화합니다. 모방 범죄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총기 난사극이 이십 일 발생하면서 새삼 영화관 내 안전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테러리스트의 소행도 아니고 단독 범행으로 간주되고 있음에도 모방 범죄 위험 등으로 인해서 이곳 남가주 일원 영화관들에는 이번 주말 보안 경비가 대폭 강화될 예정입니다. 엘에이 경찰국과 셰리프국은 이번 주말 동안 남가주 일원 영화관들의 순찰 경관들을 대폭 증원 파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사복 경관들이 영화관 건물 주변은 물론이고 상영관 안에도 파견돼 수상한 움직임을 주시해 이에 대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총기 난사극이 배트맨 시리즈 영화인 다크나이트 라이지스 개봉에 맞춰 이루어진 것을 감안해 경찰국은 다크나이트 라이지즈를 상영하는 영화관들의 순찰 경관을 파견할 예정입니다. 올여름 최고의 블록버스터로 기대되는 영화 다크나이트 라이지즈는 미국과 캐나다에서 사천여 개의 영화관에서 상영됩니다. 사천여 개 상영관 개봉은 트와일라잇 사가 이클립스의 기록에 이어서 두 번째 최다 상영관 기록입니다. 경찰뿐만 아니라 영화관 측도 관람객들의 안전을 위한 보안 경비를 강화하기 위해 고심 중입니다. 영화관뿐만 아니라 이번 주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이벤트에도 경관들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경찰국은 이번 사건으로 인해 주민들이 영화관에 가는 것을 꺼릴 이유는 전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모방범죄 가능성이 있는 만큼 주위 신변을 각별히 살피고 수상한 사람이 있으면 즉각 당국에 신고하도록 당부했습니다. 한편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에는 이번 난사극으로 인한 네티즌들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도 불구하고 영화관에 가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다는 반응과 당분간은 영화관에 가는 것을 삼가하겠다. 배트맨 시리즈인 다크나이트 라이지즈가 디브이디로 출시되는 것을 기다리겠다는 반응으로 엇갈렸습니다. 케이티엔 뉴스 정현호입니다.